구독! 빵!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알람 설정도요! 따르르르르르르. 여러분들, 제가 진짜 여러분들 로이스 초콜릿 사올라 했거든요. 근데 일본에서 소매치기 당했어. 와, 나 진짜 너무, 와, 아직까지 빡쳐. 아니야, 나 진짜 여러분들 선물 다 사오려고 했는데 내가 1일째도 맛있는 거 그냥 먹었어. 2일째도 먹고 3일째 먹고 4일째 때 얼마 소매치기 당했는 줄 알아요? 20만원 소매치기 당했어. 20만원. 아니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당한 거면, 그 여러분들이 저한테 선물해주신 롱패딩 있잖아요. 내가 거기 주머니를 그러니까 그냥 딱 이런 종이야. 이런 종인데 이런 종이를 그냥 그 롱패딩 이렇게 딱 넣었어. 그러면 여기 꼭대기가 이렇게 보이잖아. 이 정도는 보일 거 아니에요. 주머니 넣어놓으면 이렇게 딱 펴있는 상태에서. 내가 원래 구겨져 있는 거 막 그런 거 안 좋아한단 말이야. 그래서 딱 펴놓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딱 이 정도 꺼내져 있었어. 그날이 비가 오는 날이었어. 그래서 친구랑 그 라면, 아오리 라면? 무슨 라면이지? 아무튼 그 일본의 유명한 라면 본점 거기 가려고 버스를 탔어. 일본은 버스를 뒤로 타야 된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뒤에 있는 그 버스 문에 남자 두 명이 서 있었어. 근데 약간 나를 이렇게 막 한번 이렇게 흘깃흘깃 보는 거야. 딱 봐도 약간 사람을 겉모습만 보고 평가하면 안 되지만 얼굴이 되게 일본 야쿠자 같이 생겼거든요. 아! 구. 아무튼 야쿠자 같이 생겼는데 그 사람들이랑 버스가 흔들려 딱 부딪혔어. 내가 근데 왜 그 사람들이라고 100% 확신하냐면, 내가 약간 어렸을 때부터 서울 왔다 갔다 해서 일어난 자리에 뭐 떨어뜨렸나 확인해보는 습관을 제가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떨어뜨렸나 안 떨어뜨렸나 다 확인도 해보고 내 주머니로 이렇게 딱 다 만져보고, 아, 떨어뜨린 거 없구나. 그러고 이제 딱 내릴라는 와중에 날 흘깃흘깃 하신 분들이 딱 한번 부딪혔어.
오미자비니 님 추천 나이스.
그리고 내렸는데 아, 갑자기 버스가 막 요란스러운 거야. 그래서 난 그냥 무시하고 갔지. 그래서 라면집을 딱 들어갔는데 돈이 털려 있었어요. 그래서 그 라면집 갔는데 라면도 못 먹어보고 스미마생 하고 나왔습니다. 제 기쁜 마음에 야, 여기 라면 개맛있는 라면이야. 내 친구한테 야, 여기 제 개 맛집이거든? 이러고 딱 들어갔는데 아, 진짜 난 너무 슬펐어. 아니 20만 원이면 진짜 얼마나 큰 돈인데 20만 원이. 그 다음에 내가 대게도 먹을라 했거든. 그 다음에 그 돈이 내 돈이 아니라 친구 돈이 거의 대부분이었어요. 저 돈이 거의 없어가지고 친구가 거의 캐리해줬단 말이야. 그래서 그 대게 무한리필집, 제가 진짜 대게 완전 많이 먹고 싶다 했잖아요. 대게 좀 먹어보고 싶다고. 그래서 거기 일본 대게 무한리필집 가려고 그 돈 남겨놓은 건데 마지막까지.
멘탈은 붕괴.
멘붕.